홈플러스에서 연말 할인 행사로 다양한 제품들을 할인하고 있는데 위스키도 최대 절반 가격까지 할인하는 일부 제품들이 있어 오늘 홈플러스 야탑점 메가푸드마켓에 방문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제품으로 이번에 새로 출시된 조니워커 블론드가 예쁘게 진열되어 있는데 가격표는 없지만 직원분께 여쭤보니 삼만 육천구백 원이라고 하셨고, 그 아래 탈리스커 와일더 십팔 에디션 십삼만 칠천팔백 원인데 탈리스커 제품들은 십 년 제외하고 육천 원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주라 윈터 에디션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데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이고 주라 십이 년은 팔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싱글톤 십이 년도 이런 가격은 처음 봅니다. 삼만 팔천구백 원이고 조니워커 제품 라인업으로 조니워커 십팔 년 가죽 케이스 세트 십사만 칠천 원, 조니워커 블랙 사만 사천팔백 원, 더블 블랙 오만 삼천팔백 원, 조니워커 블랙 일 리터 육만 천팔백 원, 조니워커 레드 이만 육천팔백 원, 조니워커 그린 팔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발렌타인 파이니스트 이만 칠천구백 원, 발렌타인 십이 년 잔 세트 사만 칠천구백 원이고 글렌고인 십 년과 십이 년 칠만 오천구백 원과 십만 구천 원, 로크로몬드는 오리지널이 오만 사천오백 원으로 가격이 괜찮습니다. 커리지 앤 컨빅션 제품들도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상당히 저렴합니다. 커리지 앤 컨빅션 아메리칸 싱글 몰트 구만 육백 원, 쉐리 캐스크와 퀴벡 캐스크가 구만 구천 원입니다. 글렌모레이는 원래도 가성비 위스키로 유명했는데 추가로 더 할인하면서 가격이 훌륭해졌습니다. 글렌모레이 클래식과 피티드 모두 삼만 사백오십 원이고 글렌모레이 까베르네 쇼비뇽 캐스크 삼만 육천오백사십 원입니다. 고가 위스키 라인업 중에서 괜찮은 가격 살펴보면 글렌파클라스 이십오 년은 이제 할인이 끝난 것 같고 달모 이십오 년 이백사십사만 삼천 원이면 거의 최저가 수준이긴 합니다. 틸링 싱글몰트 십팔 년과 삼십 년이 각각 이십삼만 삼백 원과 백칠십사만 삼천 원으로 이 친구들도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고 로얄 살루트는 삼십팔 년이라도 저 가격은 너무 비싼 것 같습니다. 일본 위스키 중에서는 산토리 월드 아오 칠만 천삼백사십 원, 교토 아카오비와 무라사키오비 각각 육만 사천구백오십 원과 십사만 구천 원이고 마스이 도토리 블렌디드와 버번 배럴 각각 삼만 육천오백사십 원과 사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마스이 산인 버번 배럴 오만 오천삼백 원, 마스이 싱글몰트 사쿠라 캐스크 십일만 칠천오백삼십 원, 마스이 싱글몰트 피티드 십만 칠백사십 원이고 마스이 쿠라요시 퓨어몰트 팔 년 구만 오백사십 원으로 이 중에는 쿠라요시 퓨어몰트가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틸링 스몰 배치 오만 육천구백 원, 틸링 싱글 그레인 육만 구천구백 원, 틸링 싱글몰트 팔만 천구백 원, 틸링 파스틸 십일만 구천구백 원이고 그 옆에 부시밀 오리지널과 블랙부시 각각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과 삼만 칠천구백오십 원으로 이 친구들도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믹터스 언블렌디드 아메리칸 육만 구천삼백 원, 믹터스 스몰 배치 사워매시 육만 오천구백사십 원으로 행사하는 믹터스 두 제품도 가격이 좋습니다.
옐로우 로즈도 선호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옐로우 로즈 라이 오만 삼천사백 원으로 꽤나 저렴한 편이고, 그 옆에 옐로우스톤 셀렉트 팔만 오천백사십 원, 마이너 케이스 라이 칠만 구천백사십 원, 조지 레무스 팔만 오천칠백사십 원으로 행사하는 버번 라이 위스키 제품들도 가격이 괜찮아서 이럴 때 한 병 구매해서 마셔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 유명한 제품들로 버팔로 트레이스 오만 삼천구백 원, 와일드터키 팔일 프루프 사만 천오백이십 원, 팔 년 백일 프루프 오만 천백이십 원이고 와일드터키 라이 사만 천구백삼십 원, 켄터키 스피릿 팔만 삼천삼백 원으로 아주 매력적인 가격대는 아니지만 나쁘지는 않은 편이고, 레어브리드 칠만 천사백 원은 순식간에 매진된 것 같습니다. 에즈라 브룩스 라이 이만 칠천사백오십 원, 레벨 라이 삼만 사천칠백사십 원, 사가모어 시그니처 라이 칠만 육천삼백 원으로 라이 위스키들이 전반적으로 행사를 많이 하고 있고, 오마르 싱글몰트 버번과 쉐리가 각각 칠만 구천칠백삼십 원과 팔만 팔천팔백삼십 원, 울프번 랭스킵과 노스랜드 각각 구만 구천삼백삼십 원과 육만 구천삼백 원입니다. 기원 배치 일은 맛보다는 상징성으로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원 배치 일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사천오백 원이고, 그 옆에 버지니아 포트 캐스크 육만 사천팔백 원, 탈리스커 십 년 팔만 오천구백 원도 보입니다. 글렌피딕 중에서는 그나마 십이 년 쉐리 구만 구천구백 원 정도가 나쁘지 않고, 글렌리벳은 행사하는 십이 년 제품도 가격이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글렌그란트도 하이볼잔 포함된 아보랄리스 정도만 괜찮아 보이고, 아벨라워 십이 년 구만 구천 원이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스모크헤드 럼레블과 쉐리밤 각각 칠만 오천오백삼십 원과 팔만 칠천오백사십 원이고 비스포크는 할인을 해도 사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임슨 스탠다드와 블랙배럴 각각 삼만 구백 원과 사만 육천구백 원이고 그 외에는 딱히 눈에 띄는 제품이 보이지 않다가 글렌카담 십 년 육만 구천삼백 원과 토민타올 십 년 오만 구천사백삼십 원 두 제품 가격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사실 이번 행사 제품으로 글렌고인과 탐두 미니어처가 있다고 해서 그 친구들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매진이었고, 혹시나 싶어 근처 홈플러스 분당 오리점에 한 번 더 방문해 봤는데 탐두 미니어처 제품은 없었지만 글렌고인 미니어처 제품이 남아 있었습니다. 글렌고인 십이 년, 십팔 년 레거시 제품이 포함된 미니어처 이만 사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위스키 종류는 앞선 홈플러스 야탑점 메가푸드마켓이 훨씬 많은데 분당 오리점에서 눈에 들어오는 제품으로 토버모리 십이 년 오만 구천사백 원이 있었고 와일드터키 마스터스킵 일팔구사 제품 이십일만 육천삼백 원이 보여서 한참을 고민하다 글렌고인 미니어처만 두 박스 집어왔습니다. 하나는 장식용으로 두고 나머지 하나는 다음에 비교 시음 컨텐츠로 마셔보면 좋겠다 싶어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홈플대란 기간 중에 위스키 할인은 일주일 정도 진행하는 것 같고 영상에서 소개드린 제품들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할인 중이니 이번 주말에 가까운 홈플러스 한번 방문해 보시고 이럴 때 원하시는 제품들 저렴한 가격에 꼭 업어가시면 좋겠습니다.